자, 보세요. 자, 권투를 예를, 예를 들어서 오프닝 설명을 할 거예요. 보시면 주먹에, 여러분 태권도라든가 해봤죠? 주먹에 힘이 들어가려면, 자, 힘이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주먹을 뒤로 뺐다가, 뒤로 뺐다가 앞으로 나가면서 또 왼쪽 주먹은 살짝 뒤로 빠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해야지. 보이시죠? 얘가 그냥 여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탁 탁 때리는 게 아니라 오른쪽 뒤로 갔다가 왼쪽은 왼쪽 가면서 이렇게 때려야지 힘이 실린다는 거예요. 허리도 쓰면서 동작이 커져야만 힘이 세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잽 같은 경우에 왼손은 방어에 쓰고 오른손을 여기서 시작을 한 게 잽이겠죠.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빨리 나가고 동작이 안 크니까 왼손은 방어에 쓸 수 있겠죠. 방어에. 그래서 방어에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권투를 하는 방법이 만약에 두 가지가 있다면 이렇게 강한 힘을 주기 위해서 동작을 크게 하면서 오른쪽 공, 펀치 때리고 왼쪽 펀치 때리고 이렇게 하면서 쓰는 방법이랑 왼손을 방어에 쓰면서 잽을 위주로 날리는 잽과 스트라이크의 차이가 있겠죠. 오프닝의 선택은, 오프닝의 특징은 그런 거예요. 공격적으로 하는 오프닝을 너무 선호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공격적으로 하는 오프닝은 모두 기물이 공격적으로 배치가 된다는 것 자체가 동작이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비에 문제가 생겨요. 안정감이 안 느껴지고 나도 뭔가 포지션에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하는 오프닝은, 안전하고 밸런스 있는 그런 오프닝은 보통 왼손이 수비의 역할을 하듯이 공격력은 작아요. 왜냐하면 잽을 하듯이 공격이 힘이 실리진 않아요. 하지만 기물 위치가 굉장히 견고하게 되어 있어서 약점도 없거나 안, 그런 문제가 안 생기죠. 그러면 여기서 질문. 일, top 레벨, 최강 레벨에서는 어떤 걸 더 선호할까요? 잽 같은 걸 더 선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공격적으로 이 판, 사 판으로 나 너 세게 때릴 테니까, 내가 이렇게 세게 때릴 테니까 상대방도 나 때릴 수 있잖아요. 왜냐면 수비가 약하니까. 이렇게 나 때리고 너한테 맞고 나 때리고 너한테 맞고 이게 아니라 한쪽은 막는 데 쓰고 한쪽은 이렇게 쓰다가 적절하게 유연성 있게 포지션 잡으면서 싸우다가 중요한 순간에만 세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세게 들어가는 거랑 간 보면서 싸우다가 중요한 순간에 세게 들어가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상황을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 내용에서 처음부터 공격적으로 하는 오프닝들이 보통은 인기가 점점 높은 레벨로 올라갈수록 떨어지죠. 유연성이라든가 포지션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안전한 폰 구조에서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걸 점차적으로 만들어가는 오프닝들이 더 인기가 많아요. 그런 것들이 대표적인 게 예를 들자면 아까 봤던 예를 들어서 그냥 슬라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행이 되죠. 근데 만약에 슬라브를 공격적으로 하고 싶으면 약간 폰 주면서 공격적으로 하는 라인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먹을 때 얘를 회수를 안 하는 거죠. D takes 씨포를. 예를 들어서 이포 이렇게 하고 이파이브 한 다음에 여기서 예를 들자면 에이포 먼저 하고 나서 에이포 먹고 나서 이렇게 진행될 때 여기서 엔지파이브 이렇게 하는 라인이 있어요. 이게 있거든요. 이걸 갤러 갬빗이라고 합니다. 슬라브 갤러 갬빗. 이거는 폰을 회수를 못해요. 하지만 이걸 이렇게 빠진다든가 이게 공격적인 위치가 좋거든요. 괜찮아요, 위치가. 이게 백으로서 공격이 좋은데 이렇게 뭔가 오프닝 선택에서 다들 공격적인 라인보다 뭘 하냐면은 안전하게 하면서 점점 공격적으로 하는 방법들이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냐면 지엠들이 선호하는 라인은 먹었을 때 에이포 했다가 비숍이 나갈 때 여기서 엔 이 파이브 하는 거예요. 이거를 나이트로 꼭 회수하되 에프 쓰리 이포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볼까요? 이식스, 에프 쓰리, 비숍, 이포, 피하고 나이트. 이런 형태로 처음부터 뭔가 그런 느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견고하게 싸우다가 상황을 봐서 흑이 어떻게 하는 거에 따라서 그 약간 에프폰의 활용이라든가 이런 거를 상대가 하는 거에 따라서 좀 더 맞춰 나가면서 이 안에서 공격적인 행동을 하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킹즈 갬빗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루이 로페즈 같은 경우는 루이 로페즈는 나중에 결국에는 이 씨쓰리 디포 하면서 센터를 막 가져간 다음에 상황을 지켜보는 거거든요. 킹사이드 공격할지 말지. 근데 킹즈 갬빗은 상황을 지켜본 다음에 어떻게 할지가 아니라 일단은 확 이렇게 해놓고 나서 상황을 지켜보는 거라서 요런 스타일들은 다 일반적으로는 그 rating 이천칠백 이상들은 요런 걸 선호하지 않아요. 일단은 다 요런 계열들을 다 안 선호해요. 옵션이 적은 것들을 너무 나의 그 카드를 너무 빨리 보여주는 형태들을 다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나중에 보여주는 거랑 지금 보여주는 거랑 다르다는 거예요. 이런 에프폰에 대한 아이디어를. 일단은 요것만 설명하고 넘길게요.